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보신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어 이제 아비의 때가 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어, 요한일서 이 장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는데 반드시 아버지를 본다라고 할 때 어, 윤리여 진리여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윤리의 진 때가 있고 진리의 때가 있고 생명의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비의 때는 생명으로 차 있어야지만이 아비, 아비의 때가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야지만이 아버지를 보고 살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자, 말씀은 생명이고 말씀은 빛이고 말씀은 권세고 말씀은 능력이고 말씀은 영광이고 아버지 자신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아버지께서는 저희들에게 너희들 나로 살아라 그런다니까. 나로 살아라. 말씀으로 삶이 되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하시느냐면은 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생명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들어가 아버지가 내 안에 들어와 생명으로 사라지는 것을 대하여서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으로 사라질 거에 대해서 아버지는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고 성경은 왜 말씀을 하시느냐? 야, 얘들아, 내가 너희들한테 말하는데 음, 나는 거룩하다. 그러니까 너희도 거룩해라. 그래서 거룩한 자로 말미암아 삶이 돼서 살아라. 그런데 행위를 말하는 거야. 행위. 행위. 행위는 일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내가 생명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와 함께 하나가 되어서 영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삶을 사라지는데 지금 육, 육의 어, 행위로 살까? 그래서 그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행위를 말씀하는데 반드시 너희가 어, 어린 양의 피로 마음의 양심이 깨끗해져서, 다시 말하면 행위, 행위는 어, 거룩한 행위로 삶을 되어져서 사라질 거에 대해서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아버지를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비 어린아이의 믿음의 구원의 신분이 있었고 어린아이 청년의 믿음의 구원의 신분이 있었고 아비의 믿음의 구원의 신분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 아비에는 하나님을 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서도 보고 행하지 아니하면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어, 어, 야고보서는 짧지만 어, 굉장한 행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그 행위는 율법적인 행위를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율법적인 행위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을 말을 하는 거예요. 믿음. 그래서 아비에 대한 믿음의 구원의 신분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시고 어, 너희가 이 믿음이 있다고 한다 하면은 너희가 행위로 나타날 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행위가 되어지지 아니하면은 다시 말하면은 너희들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봐라. 어? 너희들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다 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서 이 행위에 대해서 말씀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는 짝딱하게 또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도가 도를 말하는 거예요. 도를. 어, 어, 도. 그러면서 다시 말해서 그 도는 어, 아버지로 말미암아서 이 그 어, 우리 고속도로 보세요. 고속도로 우리나라 고속도로가 참 잘 돼 있다 그래. 다른 어떤 나라들보다도 어, 고속도로가 참 잘 돼 있대. 그러니까 고속도로 요금을 많이 받죠. 어, 다른 나라들은 요금을 안 받는데 잘. 안 받는데. 그런데 요금을 받는 나라일수록 도로가 잘 돼 있어. 어. 그 우리 아 우리 인생을 인생에서 영성 영생으로 갔을 때에 어, 다 우리는 값 값을 지불하지 않, 않는다라고 그러죠. 성경의 말씀. 그 잘못 잘못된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 우리는 값을 지불하고 왔어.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값을 지불해 줬다 그래. 그런데 우리도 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가, 그 지불을 하고 들어간 것 같아. 우리, 아, 우리 사모님 보십시오. 몇십 년 동안 아버지로 되어져서 영으로 살게끔 만들기 위해서 지금 지불을, 대가를 지불을 하고 있잖아요. 지불을 빨리 끝내고 들어가 보시오. 어, 어, 그 통, 통관비 비싸게 주고 빨리 들어가서 그냥 아버지랑 살아봅시다 우리.
아멘.
어, 그래서 우리 값을 지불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좀 음, 그렇다라고 그래요.
아멘.
저는 그 영적인 어떤 단계마다 들어갈 때마다 영적인 부분으로 들어갈 때마다 들어갈 때마다 나는 무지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무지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대가를 반드시 지불하고 들어왔어요. 그러고 나니까 또 들어와 오니까는 이 부분에 열어졌고 또 이 부분에서 값을 지불하고 들어갔더니 이 부분을 어, 또 사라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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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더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도, 예수님의 어, 도로 말미암아 사라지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보게끔 만드셨잖아요. 내가 너희들의 값을 다 지불했다. 근데 영으로 들어 이, 어, 이, 그 인생에서 영생으로 들어가기 위하여서는 값을 지불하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을 어, 성경에서 어, 좀 이렇게 알게 되어지고 어, 좀 봐지게 되어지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저 저에 따라서 어, 저로 어, 저를 아버지께서 만지시고 저를 이렇게 하게끔 만들으셨기 때문에 값을 지불하고 대가를 지불하고 반드시 그 다음 들어가게 되어졌고 또 그 다음에 들어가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뭔가를 하나를 버리고 뭔가를 하나를 버리고 들어갔어. 뭔가를 하나를 없이고 들어갔어. 뭔가를 하나를 버리고 하고 들어갔었어요. 뭔가 뭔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내가 가장 사랑한 것 지불하고 가장 사랑했던 것 그것 끝내고 들어가고 내가 가장 소중한 것 그것 버리고 들어가고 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여러분, 여러분에게 소중한 거 있습니까? 가장 사랑한 거 있습니까? 그걸 지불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갖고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보면은 제가 다른 데에서 다른 데에 따르면은 말이 솔솔솔 나왔을 것 같아요. 응? 그분들을 뒤집기 위해서, 그분들을 뒤집기 위해서, 그분들의 땅을 뒤집기 위해서, 그 나라를 뒤집기 위해서 그것을 반드시 꺼내야지만 그, 그 나라와 땅들이 뒤집혀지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스톱하는 이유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절제예요. 절제. 절제도 은사라 그러잖아. 능력이라고 그러잖아. 그렇게 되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 안에 뭔가가 소중한 거 있고 뭐, 뭔가가 사랑한 거 가장 아버지보다 참, 저, 여러분, 여러분들 다 그러실 것입니다. 나는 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합니다. 그랬을 때 양심의 가책이 에, 어, 되어진다라고 할 때에 아, 그분은 된 사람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아버지보다도 다른 어떤 것들을 더 사랑하고 있잖아요. 그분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라, 진리의 영이 내 안에 사시는 것이다. 신이 내 안에 사시는 것이다. 진리의 영이 내 안에 사시는 것이다. 다른 보혜사 진리의 영이 내 안에 사신 것이다 라고 한다라고 한, 하, 한다고 하면서 다른 어떤 것들을 더 사랑하고 더 많이 소유하고 있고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고 한, 한다라고 어, 되어지실 때 여러분의 양심이 가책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아버지는. 네가 나를 더 사랑하니? 베드로에게 물었던 것들. 저들보다도, 저들보다도 너가 나를 더 사랑하니? 저들보다도 어, 나를 더 사랑하니? 너희 자녀들보다도 음, 너가 나를 더 사랑하니? 알량한 이 세상을 다루는 물질, 그 자그마한 것, 그것들보다, 그 물질보다도 나, 너가 나를 더 사랑하니? 너희의 생각과 마음으로 되어진 이 알량한 생각과 마음을 의지한 것보다 너가 나를 더 의지하니? 라고 말씀하는 거잖아요.
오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내가 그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고 그가 내 안에 사신 것이라. 그리할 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라진다라고 고백할 때에 여러분의 모든 것이 어, 바뀔 줄로 믿습니다. 하늘이 땅이 되어지고 땅이 하늘이 되어서 생각과 마음이 동일 아버지로 사라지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을 한번 합독하고 끝내겠습니다. 또박또박 일 대지, 이 대지, 삼 대지, 사 대지로 나눠서. 자, 뭐라 그러냐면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제일, 제일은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제이, 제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것이 삼. 제사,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거 이다지. 그래갖고 그놈을 씹어서 꼭꼭 씹어서 다시 먹고 다시 씹고 다시 인지하고 다시 그래갖고 먹고 새김질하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어? 그래서 만나버리세요. 저와 여러분 다 만납시다. 날마다 매순간마다 분초마다 만남이 다릅니다. 네? 날마다 매순간마다 분초마다 만남이 다르고 만남이 다를 때에 새롭고 새로운데 어, 시작이고 그렇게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저에게 주시고 그 말씀으로 사라지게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어, 실제로 말씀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일주일 내내 이 말씀을 묵상하고 묵도하고 아버지 앞에 드리고 먹고 아버지 앞에 드리고 먹고 아버지 앞에 드리고 해서 내 안에 아버지가 채워져서 아버지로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유,